대한민국 장기 최고수를 결정하는 대회 지사인배 3회 오픈장기 최강전으로 인사드립니다.
A조 그룹에서는 고병수 대 박영완, 배성철 대 김항진, 정국봉 대 박선양, 그리고 정원직 대 김진수 선수가 16강에 올라오면서 대진이 확정됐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A조 16강전 1경기입니다.
원악마 공격형 선수들의 대국인데요. 두 선수 다 원악마 공격형이지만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고병수 선수 같은 경우는 원악마 공격형 중에서도 공격형이고요.
네.
공격으로 수비까지 좀 커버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네.
박영완 선수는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한 그런 공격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병수 선수가 공격으로 상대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거기에 초점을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 고병수 선수의 공격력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중앙으로 고병수 선수가 마가 진출했는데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졸병대 싸움을 초반에 하면서 이제 공간을 만든 다음 기물들이 침투를 하겠다는 거죠. 반면 박영완 선수는 아직 중앙으로 기물을 진출 안 한 상태고요.
네. 그렇죠. 지금 한에서는 차길이 열려 있네요. 차가 진출할 예정일까요?
네, 차가 한 칸 들어서면서 초에 졸들이 진격을 못하게 묶어둔 그런 모습이죠.
지금 초에서는 마찬가지로 차가 진출했습니다.
네, 우변차가 진출했는데요. 중앙으로 마가 나온 상황에서 이렇게 차가 진출하는 수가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이렇게 중앙에 마가 진출했을 때는 졸병대 싸움을 이제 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차가 진출한 상황에서 졸병대 싸움을 하게 되면 이제 차길이 막혀버리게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이 중앙으로 진출했을 때는 차가 같이 진출을 하면서 이제 상으로 조를 취한 다음 연속적인 그런 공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마가 중앙으로 진출했을 때는 보통은 졸병대 싸움을 많이 하는데, 네, 지금 초에서는 차가 진출을 했고요. 한에서는 상이 중앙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차가 진출하기보다는 졸이 진격해서 졸병대를 하는 게 더 낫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졸이 진격해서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요. 공간을 만든 다음 마가 발빠르게 상대의 면포를 노리는 수. 네, 이런 수들이 이제 마가 중앙으로 진출했을 때는 더 합리적인 그런 수들입니다.
네, 마침 지금 졸이 진격했습니다. 아마 좌진에서 졸병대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한은 지금 원악마 형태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좌진에 있는 마가 지켜주는 기물이 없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초에서는 그 부분을 공략하겠다는 거고요. 졸병대를 받아주면, 한에서 만약 졸병대를 받아주면 초의 차가 병을 취하면서 바로 말을 위협하기 때문에 한에서는 받아주지 않고 차가 올라와서 지키는 모습이었고요.
네. 바로 졸병대를 했다가는 한이 지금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켜보는 중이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병이조를 취하면 상대한테 한 수를 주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취하지 않고 차가 올라오면서 차도 진출하고 병도 지켜주는 그런 수를 둔 거죠.
네. 지금 고병수 선수 차를 한 칸 안으로 들였습니다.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죠.
네, 한에서는 병을 진격했고요.
네,
이대로라면 졸병대가 곧 일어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병을 취해도 되고요. 아니면 좌변에 있는 조를 가운데로 당기면서 계속 세력을 좀 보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좌진에서 초의 졸은 3개고요. 한의 병은 2개이기 때문에 졸이 중앙으로 계속 모이면서 압박을 해가면 돌파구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마침 이 순간 지금 졸병대가 일어났고요.
지금 차로 졸을 취하면서 초의 말을 간접적으로 위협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졸로 일단은 방어했습니다.
네, 저런 수들이 얼핏 보기에는 아무런 위협이 없는 것 같지만 나중에 차가 초의 진영으로 침투한다든지 안공이 된 상황에서 면포로 이제 중앙에는 초의 말을 취한다든지 그런 수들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초에서는 미연의 차를 쫓는 그런 행마를 보이는 거죠.
네, 그렇군요. 좀 굉장히 좋은 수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제 미연의 방지를 하는 수고요. 한의 차는 다시 한번 우진으로 피하면서 초의 졸이 움직이지 못하게 묶어놓고 있죠. 상당히 지금 공격적으로 두고 있는데요.
네, 초에서는 지금 마가 진출했습니다.
네, 마가 진출해서 좌진으로 한 번 더 침투를 해서 한의 면포를 좀 노리겠다는 건데요.
네,
한이 순순히 면포를 내줄지 의문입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차가 올라오면서 마가 들어올 수 없게끔 하고 있죠.
역시나 박영완 선수 수비도 놓치지 않고 잘하는 모습입니다.
네, 같은 공격형이지만 박영완 선수는 수비가 좀 탄탄한 편입니다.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하는 그런 공격이기 때문에
그렇죠. 32강전에서도 초를 잡고 김현기 선수에게 완승했죠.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타이밍에 안궁을 하는데요. 이렇게 차도 진출해 있고 마도 지금 진출을 해 있는데요.
네.
안궁을 지금 타이밍에서 한다는 것은 별다른 공격수가 없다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한에서도 이때다 싶어서 같이 안궁을 하고 있죠.
그렇죠.
네, 안궁을 언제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안궁을 한 상황에서 마가 다시 들어오네요. 이렇게 되면 초반에 마가 나갔던 수가 헛수가 돼버리게 되죠.
그렇죠. 수 낭비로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마가 진출했다 다시 들어오면서 이제는 주도권이 한한테 넘어갈 그런 기미가 보입니다.
네. 차라리 아까 마가 진출하기보다는 다른 수를 했으면 좀 어땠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졸병대 싸움에서 먼저 취했는데요. 그때도 먼저 취하지 말고 좌변에 있던 조를 중앙으로 당겨서 이제 3졸이 올라가면서 압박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지금은 한에서 하포를 놓으면서 초의 차를 쫓았고요.
네.
우변으로 빠진다면 이제 한의 포가 우변으로 가서 차를 달라고 하면 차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좌사졸로 빠지는 수밖에 없죠. 한에서 바로 이제 상으로 조를 취하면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이렇게 상이 중앙으로 진출했을 때는 졸 하나를 취하면서 보통 공격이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은 마가 진출해 있는 상황입니다.
마가 중앙으로 진출하면서 원앙마 형태를 갖췄고요. 한의 초의 차를 노리고 있습니다. 초의 차가 갈 수 있는 곳이 지금 딱 한 곳뿐이거든요.
네.
네, 한 발 뒤로 물러서는 한 수뿐인데요. 지금 우진 쪽으로 빠지게 되면 졸 앞으로 빠지면 한 병이 달라고 할 거고요.
그렇죠.
네, 우변으로 빠지면 귀포가 넘어서 차를 줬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딱 한 자리인데요. 이제 한에서 공격을 퍼붓겠죠.
지금 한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수만 해도 마가 뜨면서 차와 포를 거는 수, 이런 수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졸 하나를 취하면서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차는 약간 수세에 몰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적어지면서 위치가 안 좋죠.
네.
네, 바로 마가 진출을 합니다.
네, 포는 피했고요.
네, 이렇게 마가 진출했는데요. 포가 앞으로 넘으면서 마멱을 막는 수가 유일한 수입니다. 다른 수를 둔다면 포가 잡히든지 차가 잡힌다든지, 네, 이런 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포가 앞으로 넘었고요.
네. 다음 수읽기를 하고 있는 박영완 선수입니다.
네, 박영완 선수가 지금 안궁이 된 상태고요. 형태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또 공격을 아주 잘 하거든요.
네, 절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이 기회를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갸우뚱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렇지만 지금 한에서는 굉장히 우세한 상황이어서 네, 차를 중앙으로 보냈습니다.
네, 면포가 이탈했기 때문에 형태적으로 한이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네.
포를 달라고 했는데요. 포가 이탈하게 되면 이제 차가 위험하기 때문에 졸로 포를 지켜주는 수, 이게 필수적인 수죠.
네, 필연적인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박영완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영완 선수 다음 수 역시 굉장히 수읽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좌변에 있는 차가 두 칸 들어서면서 초의 말을 위협할지
박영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고민이 많죠. 아니면 네, 포를 만지고 있네요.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포를 지금 좌진으로 보냈습니다.
네, 포를 좌사줄로 넘겨서 간접적으로 지금 초의 차를 위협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한의 차로 면포를 취한 다음요.
네.
졸이 차를 취했을 때 포로 차를 취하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둔 거죠.
그렇죠.
네, 지금 대응을 안 하면 한의 차가 초의 면포를 취하고요. 졸이 차를 취했을 때 포로 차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차가 일어나겠고 초에서는 포를 잃게 되겠죠.
네, 그러면 마와 포의 교환이 이루어지는데요.
네.
이제 포가 초의 차를 잡았을 때 초의 졸은 또 한의 마를 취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하지만 또 한의 포가 또 초의 조를 취하면서 결국 마 하나로 포와 조를 취하기 때문에 우선 초에서는 지금 대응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네.
말을 쫓았는데요. 이렇게 되면 그냥 마포대 교환은 허용하겠다는 건데요.
박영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지금처럼 당겨서 쫓는 것보다 마가 침투를 할 수 없게끔 조를 올려서 쫓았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네.
지금 당겨서 쫓으니까 마가 침투하면서 마장군이 열렸죠. 마장군을 받게 되면 또 초의 졸이 위험해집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다시 포를 불러왔는데요.
네, 포를 넘기면서 선수로 차를 한번 위협해 봅니다.
한에서는 차를 피하는 게 일단은 급선무겠죠.
네, 지금 차가 피해야 되는데요. 차가 우진으로 피할지 좌진으로 피할지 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박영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박영완 선수는 우진을 선택했네요.
네, 우진으로 피하면서 상을 노리고 있는데요. 상이 피하게 되면 마장군을 부른 다음 이제 초의 조를 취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초에서는 좀 분리해서 이 상황을 빠르게 대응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대응수가 나와줘야 되는데 상과 졸이 동시에 걸렸다고 봐도 되기 때문에 네, 지금은 기물 하나는 손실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네요.
네, 고병수 선수 어떤 대응할지. 네, 차를 움직였습니다.
입니다.
이렇게 차로 말을 지킨다면요.
하나, 둘, 셋,
네.
차가 침투하면서 마멱을 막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계속해서 괴롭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병을 당기는 수를 선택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병을 당기고 나니까 초에서는 아직도 상과 조를 동시에 살려야 되는 그런 문제를 좀 해결을 해야 되죠.
네. 박영완 선수는 지금 2회 오픈장기 최강전 우승자죠.
네, 지금 2연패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3회에서도 굉장히 우승자로 예상이 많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3회에서도 우승 후보로 분류되죠.
네, 역시 실력이 그만큼 출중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고병수 선수 상을 살리네요. 이렇게 되면 한에서는 네, 마장군을 부르는 수가 거의 확실시하게 되죠.
네, 그렇죠.
마장군을 불러도 되고요.
아니면 좌사줄에 있는 조를 취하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박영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지금 초차가 마의벽을 막고 있기 때문에
둘, 셋, 넷, 다섯.
좌사줄에 있는 졸도 취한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하지만 일단 한에서는 마장군을 불렀고요.
고병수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초의 우진이 좀 약하기 때문에 우진조를 일단 제거를 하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우진졸이 지금 이제 죽게 된다면 우진에는 상도 조금 위험하게 되죠.
네. 일단 고병수 선수 4로 막았습니다. 그렇다면 박영완 선수는 조를 취하는 게 다음 수순이 될까요?
네, 일단 조를 취하는 게 거의 확실시가 될 텐데 좌사줄의 조를 취하느냐 아니면 우사줄에 있는 조를 취하느냐 아마 그 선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사졸의 조를 선택했네요.
네, 지금 좌사줄의 조를 취했을 때는 이제 초의 차가 이탈을 하면서 마멱이 튀기 때문에 어떤 변수가 좀 발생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우선은 우사줄에 있는 졸부터 취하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박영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초에서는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박영완 선수 다음 행마로는 어떤 행마가 나오면 좋을까요?
지금은 초에서 포로 양사를 노리고 있거든요.
열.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박영완 선수 초읽기 하나 사용했습니다.
네, 첫 번째 초읽기까지 사용하면서 신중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만약 대응을 잘 못한다면 초에서는 좌사줄에 있는 귀포로 한의 사를 취하고요. 사가 포를 취했을 때 다시 차로 사를 취하면서 포 하나로 양사를 취할 수가 있죠.
박영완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박영완 선수 잘 대응해야 될 텐데요.
아, 네, 상위 진출을 하네요. 네, 초에서도 차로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만약에요, 지금 차가 이 자리에 있었을 때 포로 사를 취하는 수를 감행했더라면요, 이 포를 취하는 게 아니고요, 마가
네.
박영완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진출하면서 마로 차를 걸어주고 중앙으로 진출했던 상으로 이 차를 걸어주기 때문에 양차거리가 됩니다.
하나, 셋, 다섯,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초에서는 차를 못 취하고 이제 차로 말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죠.
여섯, 일곱.
한에서는
지금 우사줄에는 마만 피해준다면 좌진의 마는 면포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안전하죠.
네, 일단은 피했습니다.
고병수 선수는 기물 손해를 받지만 계속해서 공격을 해서 네, 승부를 보겠다는 겁니다.
네.
고병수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여기에서 수비로 전환을 한다면 어차피 승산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격을 하면서 네, 상대를 무너뜨리겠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차가 빠지면서 이제 한의 포를 묶어두겠다는 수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일곱, 여덟,
아, 네, 지금 병을 네, 합병을 하네요.
쓸어서 합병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요, 이렇게 초에서 면포를 한번 넘겨서 차를 쫓고요. 그러면 차가 갈 수 있는 곳이 네, 이렇게 말을 지켜주는 자리랑 우사줄, 좌사줄 이렇게 두 자리뿐이거든요. 그때 포가 이렇게 넘어가고요. 혹은 먼저 차가 포를 묶어둔 다음에 차후에 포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좀 한을 좀 괴롭혀 볼 수가 있거든요. 일단 그런 수는 안 두고 귀포를 넘겼습니다.
네, 지금 좌사줄로 넘겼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좌진에서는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죠. 다시 한번 상을 노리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2부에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